오늘 본문 스가랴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은 이제 구 장부터 십사 장이 스가랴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열방을 심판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돌보시는지에 대하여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 장부터 십일 장에서는 앞으로 오시게 될 왕이 이스라엘의 거짓 지도자들 그리고 여호와를 대적하는 열방을 심판하실 것에 대하여서 말씀을 해줍니다. 이렇게 열방을 심판하시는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새롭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구 장부터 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그 첫 시작으로서의 오늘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은 전능하신 하나님, 특별히 전사와 같은 하나님께서 눈으로 모든 대적들을 돌, 보아, 보시고 또한 그들을 물리치시면서 이스라엘 가운데 곧 예루살렘 가운데 오시는 과정에 대하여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장 일 절에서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본다라고 일 절에서 여호와의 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구 장 팔 절에서도 마지막으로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다라고 함으로써 눈으로 모든 것들을 살펴보시고 눈으로 감찰하시는 그 여호와의 모습에 대하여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고 다메섹에 머문다라고 하는데 이 지역들은 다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북쪽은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지역이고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여호와의 말씀이 거기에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을 사람들이 직접 보게 된다라고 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그 이후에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고 두로와 시마, 시돈에도 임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맛은 현재 레바논 지역입니다. 그래서 다메섹의 북서쪽에 위치해 있고 두로와 시돈은 북서쪽에 있는 해안 지구입니다. 이곳은 두로와 시돈이 요새를 건축하고 은과 금을 축적해서 부유하고 넉넉했다라고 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두로와 시돈은 내륙과 좀 떨어져 있는 섬에 위치하고 있어서 앗수르가 침략했을 때 오 년간 그 침략을 버텨냈고 바벨론이 이 두로를 함락하기 위해서 왔을 때에는 무려 십삼 년간 그 바벨론의 공격을 견뎌내고 결국은 바벨론과 앗수르 당대의 제국도 두로와 두로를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자신들이 위치하고 있는 곳에서 넉넉하고 그리고 충분히 자신들이 견뎌낼 수 있다라고 자신을 하는 그런 자신감이 차 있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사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나 바벨론 같이 강대국이 정복하지 못한 두로와 시돈입니다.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정복하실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데 이것은 알렉산더 대왕 때에 그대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는 섬으로 따로 분리되어 있는 이 두로의 중간에 둑을 쌓아서 진격을 해서 두로를 점령하고 그것을 완전히 불살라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북쪽에 있는 지역을 여호와의 눈이 보신다라고 했을 때의 일 절은 심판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이 그곳을 살펴보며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 북쪽에서부터 서서히 남쪽으로 내려오는데 해안가 지역 쪽으로 해서 내려옵니다. 그곳은 블레셋이 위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스글론, 가사, 에그론, 아스돗 이렇게 블레셋의 중요 도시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서부 해안 평지에 있는 블레셋은 북쪽에서 침략을 해올 때에 거쳐야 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국이 북쪽의 앗수르가 그리고 바벨론의 제국이 형성되었을 때에 언제나 블레셋이 먼저 침략을 당하고 이후에 이스라엘이 침략의 대상이 됩니다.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제국의 모습을 보면서 오 절에서 아스글론은 무서워하고 가사는 아파하고 에그론은 소망이 수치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오랜 대적이자 원수이기도 합니다. 그들을 여호와께서 이방 민족을 통하여 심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왕이 사망했다는 뜻도 될 것이고 임금이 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망 정도가 아니라 아예 후계자가 없는 멸망의 전조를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아스글론은 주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아스글론이 얼마나 철저하게 파괴되어지고 거의 주민들이 몰살당할 정도의 그런 처참함을 겪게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마도 이민정책, 특별히 앗수르가 점령한 지역들은 본토민들을 다른 곳으로 이주시키고 그곳에 다른 나라의 백성들을 이주시켜서 함께 혼인정책을 써서 동화시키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점령자가 차지하고 그렇게 본래 본토민들 자체가 새로운 정착민들과 함께 혼역하는 모습들은 이후에 사마리아의 함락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레셋의 도시들은 지금 점령당하고 그리고 완전히 침략자의 손에 있어서 두려워 떨고 있는 가운데 그런 블레셋에게 하나님께서 육 절 후반절에 은혜를 베푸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교만이 끊어지고 입에 있는 피와 이빨 사이에 가증한 것이 제하여진다라는 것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이방인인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심으로써 하나님의 통치가 이스라엘을 넘어서 이방 민족 전체에게 미친다는 것을 알려주고 그런 하나님의 통치가 은혜롭게 이루어진다는 것이 블레셋의 교만이 끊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들이 곧 블레셋이 이방 민족의 침략으로 인해서 자만하고 교만하던 것에서 겸손함으로 바뀌어진다는 것을 의미해주고 입의 피와 이빨 사이에 가증한 것이 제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블레셋이 일반적으로 행하고 있던 이교도의 의식, 곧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릴 때에 피채 먹음으로써 그 입에, 입 주변에 그리고 혹은 이빨 사이에 피가 가득하던 것, 그것들이 깨끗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에서 명하는 것처럼 피를 먹는 것을 금지하는 것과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뒤에 나오는 칠 절 후반절에서 블레셋에게 은혜게 은혜를 베푸시는 결과로서 그들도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교만하게 하시고 그들이 입의 피와 이빨 사이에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리는가? 그것은 그들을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칠 절에서 말하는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족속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 백성과 같은 한 족속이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에그론이 여부스 사람 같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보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에그론도 블레셋의 도시지만은 에그론은 특별히 일반적으로 해안가에 위치하고 있던 블레셋의 도시와는 달리 내륙에 위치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그론이 쉽게 유대와 동화될 수 있었을 것이고, 그곳이 여부스와 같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여부스는 다윗이 수도로 삼았던 곳이고 후에는 이 여부스 백성이 이스라엘에 편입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그론이 여부스와 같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블레셋 사람들 중에 어떤 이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으로 자기 백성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대적하던 모든 열방들에 대한 심판을 행하시고 이 그 이방인들 중에서는 또 자기 백성으로 받아주시면서 팔 절에서 있는 것처럼 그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을 여호와의 눈이 바라보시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집을 둘러 진을 치고 적군을 막고 포악한 자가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의지와 행동을 보여줍니다. 그저 하나님은 내가 보호해 줄게 이 정도 약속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집을 둘러서 진을 치고 적군을 막고 또한 그 포악한 사람들이 자기 백성의 경내에서 지나다니지 못하도록 그 눈으로 친히 살펴보시는, 감찰하시는 여호와이십니다. 구 장 일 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눈이 심판하시는 눈이라면 구 장 팔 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눈은 보호하시기 위해 살펴보시는 여호와의 눈입니다. 대적자들에게 대하여서는 심판하시지만 자기 백성들에 대하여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주의 백성으로서의 소망을 가지고 때로는 주의 백성 아닌 자도 그 여호와의 눈을 통하여서 그 백성의 보호 가운데 들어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위엄 그리고 그의 권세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온전히 순종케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대적을 물리치시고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온전히 의지하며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